자, 안녕하세요. 휴일 잘 보냈습니까? 오천조티비입니다. 관악구, 서울 관악구 신림동 근린시설 알아보겠습니다. 감정가 십이억 육천, 낮은 편이죠. 최저가 팔억, 임차인 열여섯 명이 있고 보증금 구억에 현재 월 오십팔만 원 수익이 있습니다. 어떤 물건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층짜리 건물이고 지하 일 층도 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독서실로 사용하고 오 층, 육 층은 어, 주택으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감정가 십이억 육천, 최저가 육십사 퍼센트 팔억 칠백육십만 원입니다. 건물은 백오십 평, 토지 오십삼 평입니다. 자, 저희는 수원법원 앞에 있는 오케이리더스 경매학원과 경매 입찰 대리, 매수 대리, 법원 인가업체죠. 자, 우리가 한 이 정도 금액의 근린시설은 어, 서울 경기에 보기 힘들죠. 어, 이거를 어, 잘, 어, 가격을 잘, 그 수익 구조를 잘 맞추면 어, 괜찮은 물건 같기도 해요. 자, 여기가 서울대학이고, 어, 관악산역이 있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또 저기 뭐지? 서울대 역이 있죠. 자, 일반 건축물 대장 볼게요. 위반 건축물 아니고, 어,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육 층까지 있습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그 다음에 지하 일 층에서 삼 층, 사 층까지가 독서실이에요. 여기 사 층까지가 독서실이고, 착공은 이천삼 년, 어, 허가 준공 한 이천삼 년도 정도죠. 어, 여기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 층까지 독서실이고, 오 층, 육 층은 현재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서울대 입구역과 관악산역이 어, 인근에 있는 신림동 이쪽 지역입니다. 자, 유월 오일이고 육십사 퍼센트 팔억 칠백육십육만 칠천 원 최저가입니다. 어, 수익 분석이나 낙찰 또는 권리 분석 의뢰 주시면 성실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년 팔월 감정했고요. 토지 구억 육천, 건물 삼억입니다. 그 다음에 제시외, 어, 부속 건물들 뭐 이백 몇만 원 있고, 그리고, 어, 지금 보시면 이종 일반 주거지역 칠 층 이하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임차인 현황 보시면 임차인이 쭉 있습니다. 뭐 보증금 팔천, 임차인 전부 다 대항력 없습니다. 전부 다 대항력 없고, 어, 열여섯 명의 보증금 총 구억 오백, 월세 오십팔만 원 있습니다. 이렇게 경매정석 뭐 도움되는 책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치권은, 유치권은 뭐 표식도 없고, 표식도 없고 점유도 없고, 그 다음에 이런 필요비나 유익비 해당 안 되죠. 그 더더군다나 어, 이 회 유찰되고 난 뒤에 삼 회차 때 임박해서 갑자기 신고한 거 유치권 성립 안 됩니다. 경매 개시 결정 그 이후에는 유치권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전 세력이고요. 법원은 근데 왜 받아줄까요? 유, 법원은 어, 실질적인 심사 권한이 없기 때문에 신고되는 거는 다 받아줍니다. 자, 유치권 해당 사항 없고요. 또 임차인 어, 대항력 없고 인수보증금은 없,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팔억으로 만약에 낙찰될 경우에 어, 이렇게 경매 비용 먼저 빼고 이렇게 받아갑니다. 받아가고 어, 여기 한 사억 정도 경기 남부 수협에서 받아가기 때문에 지금 한 사억 정도 어, 임차인들이 어, 배당 받아갈 수 있습니다. 자, 짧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면 어, 도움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즐거운, 즐거운 어, 오월 잘 보내시고요. 자, 오늘도 화이팅하는 하루 되십시오. 뭐 어렵지 않은 간단한 물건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천조티비였습니다.